아하. 그래서 오늘도 늘 그렇듯이 특성을 먼저 활성화시키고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꿨으니까 M타임을 하고, 아, 역시 로그아웃 하고 나니까 이게 그게 없어졌네요. 아, 빵이 없어졌네. 아, 빵 맛을 좋았는데.
영웅들이여, 도움이 필요합니다.
M타임 하고 있는데 또 달려가서 죽었네요. 저런. 아싸. 아싸. 요번에도 법사님이 빵 차려주셔가지고 빵을 가볍게 백 퍼센트짜리 빵을 들고 시작하네요. 오예, 개굿. 요즘은 이게 어, 레벨에 따라서 옛날에는 회복되는 양이 조금 달랐던 걸로 아는데 요즘은 레벨에 상관없이 다 백 퍼센트로 차는 그런 스킬이 됐나 보네요. 요 음식상 차리인가? 네. 아하, 그런가 보네요. 덕분에 그래서 요, 요쪽 저렙 구간에도 던전을 들어올 때마다 요런 게 있어서 지금 굉장히 편하게 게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저번부터 물약이 마를 날이 없네요. 아주 좋습니다. 음흠. 낮은 렙 구간에서도 던전을 돌아야 될 이유가 참 여러가지로 생기는군요. 요렇게 빵도 차려주시고, 음, 아주 편해요. 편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뭔가 어떤 거미 친구가 저기 뿌리 묶기, 아니, 아니, 저 뭐야, 거미 묶기 그런 걸 하면 저희 플레이어들이 묶이는 그런 상황도 있네요. 오, 오, 그러고 보니까 이 구간에서 보기 힘든 신기한 딜러가 보이네요. 요쪽에 보시면 요 친구가 드루이드인데 조화 드루이드가 아니라 오, 야성 표범 드루이드 캡폼으로 근접 딜을 넣는 그런 친구가 왔네요. 오, 요거 요즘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렇고 저 친구가 화려하고 멋있기는 한데 저도 정확히 잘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딜 사이클이 와우에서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조건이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되면은 딜 로스가 엄청나게 심해가지고, 네, 정말 고수분들도 하기 힘들어하는 그런 캐릭터였었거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와, 근데 여기서 요걸로 딜러를 도시는 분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오, 신기해. 음흠.
옛날에도 그때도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렇고 제가 딜러 직업군은 그렇게 심도 있게 파보질 않아 가지고 어떤 사이클인지 제가 정확히 안내드릴 수 없, 정확히 안내해드릴 수 없는 점은 네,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더 그렇게 전달을 해.
대상이 없습니다.
에, 아프다. 거미가 저 때리네요. 아, 아프다고. 아야. 탱커한테 붙어서 어그로를 빼주고요. 아무튼 이제 와우를 점점 더 진행하면 할수록 해서 네, 그런 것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네, 눈썰미를 조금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다섯 마리 정도가 붙어서 탱커를 괴롭히고 있네요. 네. 음, 마법사가 요렇게 묶였죠? 그럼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와주긴 하는데 저도 이렇게 도와주면 좀 더 빨리 풀겠죠. 네. 음, 그렇게 하는 게 좋을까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는 게 맞나 보네요. 오, 좋아. 눈썰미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아하하. 그리고 여기가 나가는 문인가 본데 여기 있는 몬스터를 다 잡지 않으면 안 열리는 그런 건가 보네요. 아하, 딜 스킬을 그래도 퀵 슬롯에 넣어놓길 잘했네요. 힐러인데도 딜 스킬을 쓸 일이 조금 있네. 음, 좋아요, 좋아. 그런데 길이 어딘가? 아, 여기가 보스가 나오는 데였군요. 어, 맞나 보네. 음흠, 아룩스라고 보스가 나왔죠. 징그러운 것. 전 거미가 싫어요. 음, 그냥 징그러워서 싫어요. 음, 또 어딨나? 오, 점멸로 저 고치 묶는 거를 뺄 수도 있나 보네요. 오, 마법사의 센스가 돋보이는 그런 멋진 플레이를 보셨고요. 아이고, 내가 묶였네. 그러면 나도 캡펌으로 풀 수 있나 이거? 음흠. 좋아, 좋아. 음, 요렇게 해서 뒤로 빨리 움직이면은 풀 수 있는 스킬인가 봅니다. 저거 저렇게 요 거미줄 묶어서 딸려가는 스킬 요거 말이에요. 음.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해서 일정 거리 이상 저기 벗어나면은 저기 풀리는 스킬인가 봅니다. 음, 여기 요렇게 법사님 하면 또 점멸 쓰시나? 쿨이 돌아오나? 음. 근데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지 못해서 요번에는 못 푸셨네요. 음, 다 딸려가면 뭐가 되려나? 궁금하긴 합니다. 음흠. 나한테는 안 통해. 야, 그리고 요렇게 이동 속도를 멀리 하면 저 빨리 풀렸죠? 어, 그런 스킬 맞나 봅니다. 좋네요. 음흠. 하면 할수록 점점 뭔가가 보이고 있는, 네, 방송 시작한 지 십오 분 된 Kumiko 채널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 파티원들 피관리는 이제 숨 쉬는 것만큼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고요. 나한테는 안 통한다니까. 난 남들보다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씩이나 빠르다고. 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게임을 진행하지.
슈퍼 인사이더 Kumiko 채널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나는 돈도 잡템도 아무것도 안 주네. 저런, 너무하는군. 나도 캐폼이다. 엿, 분노의 캐폼. 너만 은신, 나도 은신. 엿, 곰 따라가자. 아니 아니 아니, 캐폼 따라가자. 음, 방송을 안 해요 이 친구가. 아유, 또 그런 연출을 했다고 또 맞춰주네요. 아, 좋네. 오케이. 얏, 그림자 분신술 실패. 어, 그렇게 장난치면서 오는 사이에 여기는 던전이 이쪽 구간은 짧아서 좋네요. 요 친구가 두 번째 네임드입니다. 모드래시. 그리고 요 밑에 쌓여있는 요거는 뼈무더기라고 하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뼈무더기네. 얏. 확대하면 진짜 뼈덩어리들이네요. 음, 그래요. 아야야야, 내가 맞고 있네. 장난치다가. 이러면 안 되겠죠. 시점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탱크한테 다시 한번 힐을 안전하게 드리고 그렇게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는 어, 간만에 보는 성기사 탱커네요. 저분도 이제 기사 직업군이라서 방어력이 네 일반적으로 높고요. 방어구도 판금이라고 하는 정말 딱딱한 아이템을 낄 수 있는 직업군이라서 저 친구도 탱커로 설 수 있는 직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메인탱으로도 가능해요. 맞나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해서 여전히 그 안에 어떤 세부 특성이 있는지는 모르고 저분이 탱커이라고만 인지하고 있는 와리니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또 딜도 또 보태드려야 되겠죠. 저 쓸데없는 놈이 자꾸 뭔가를 뽑네요. 어, 덕분에 그래서 애들 피가 많이 빠지네. 음, 어딨노? 내가 힐을 주지. 음, 얏. 요럴 때 새로 생긴 급속성장! 얏. 아하. 그리고 요거 보시면 환생이라고 있는데, 원래 요 부활은 지금 요 전투 중에는 사용할 수 없는 스킬이에요. 근데 몇몇 직업군, 저 포함해서 몇몇 직업군만 해가지고 요렇게 전투 중에도 한 명 부활시킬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 명 부활시키는 환생이란 기술이고, 시-, 쿨다운은, 그러니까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 분이에요. 네. 음, 저거 계속 쓸 수 있으면 사기겠죠. 음, 그냥 보스 극딜 하나 보네요. 여기 밑에 쫄 네 마리 깔려있는데 씹고 딜을 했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 오! 파템 기억시옷. 요렇게 해서 두 번째 네임드까지 정리를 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요거 하고 바로 암레나르를 잡나? 아니면 살점곤죽만 잡으면 끝인가? 네. 무작위 던전이 이게 던전은 던전으로 들어오긴 한데 지구별로 딱, 그러니까 보통 이제 던전들을 보시면 맵을 보시면은 여기 가시덩굴구름 보시면은 똑바로 나오려나?
아무튼 여기서도 뭐 역병지구, 무슨 썩은 포자지구 이렇게 지구가 네 개가 나눠져 있어요. 한 맵에서 이제 네, 맵이 사분의 일로 분할돼서 그 각 지구마다 등장하는 네임드가 조금씩 달라지도록 하는 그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무작위 던전 매칭하면은 그 모든 지구를 싹 다 도는 게 아니라 한 지구만, 한 블럭만 클리어하면은 던전이 완료되는 걸로 그렇게 빠르고 빠르게 클리어하고 경험치를 주도록 하는 네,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대상을 정해.
음, 정말 편하죠. 그래서 저렙 구간은 최대한 빨리 편리하게 하지만 와우 시스템은 충분히 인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는 여러분은 Kumiko 채널에서 회드와 함께 World of Warcraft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예예예. 예, 음. 확실히 월요병을 견디고 오니까 컨디션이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막 어떤 거를 이렇게 멘트를 쳐야 되는지 눈에 딱딱 보이네요. 좋습니다. 음흠, 음흠, 살점곤죽. 저게 다음 보스인가 봅니다. 하하하하.
살점곤죽 우두둑 갖고 논다.
질병? 질병은 내가 못 풀지 아마. 뭐 살점곤죽 뭐 어쩌고저쩌고 했네요. 음. 또 제가 좋아하는 아주 여유로운 상황이기 때문에 나도 딜러 해야지. 야, 힐러를 빙자한 딜러다. 죽어라. 기름 비지 않도록 해주지. 죽는 거지. 야, 야, 난 딜러다. 야, 받아라. 나의 태양의 경로를 받아라. 데미지가 이백씩이나 들어간다. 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죽는 거지. 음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나한테 캐스팅 된 것 같다. 어, 내가 뭔가 맞았네. 아픈데? 두고 보자. 가만히 두지 않겠다. 나의 이백 딜을 받아라. 이백씩이나 들어가는 화려한 딜. 야, 사십 미터에서 꽂히는 이백 딜. 기가 막힌다. 적어도 풀 수 있나? 안되네. 음, 제가 딜을 보태준 덕분에 약 영 점 영영삼 초 정도 빨리 클리어를 했나 보군요.
살점곤죽 아프게 했소.
음, 아주 빨리 클리어했어. 좋아. 음흠. 음, 여기 네임드만 잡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어디 보자. 살점곤죽 잡고 블랙손 잡고 암레나르까지 클리어하는 그런 지구인가 봅니다. 그러면 총 보스라고 하는 요런 큼직큼직한 친구들을 다섯 마리를 클리어해야 되나 보네요. 음. 근데 친구들이 딜이 좋아가지고 빨리빨리 클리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음, 좋아요. 좋습니다.
오늘 첫 던전은 아주 무난하게 클리어되고 있군요. 아하, 이게 뭔데? 뭔가 이상한 질병에 걸렸네요. 디버프. 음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뜨시는 요런 디버프나 뭐 요렇게 보면서 인지하고 게임을 플레이 하실 거지만, 이제 대부분의 와우 유저분들은 옛날부터 하셨던 분들, 특히 오리지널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함께하면 죽음 예언자 블랙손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의식이 거의 끝나가니 서둘러야 합니다.
아니면 그 시대에 하시던 분들, 예를 들어 불타는 성전이나 요렇게 일 시즌, 이 시즌에서 하시다가 이어져 오시는 분들. 그래서 그쪽에는 이제 아무래도 한글로 번역도 많이 되기는 했었지만 북미에서 넘어온 게임이다 보니까 북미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그래서 전투 시작해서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세 마리씩 묶여있는 요런 친구들이 있으면은 링크 걸린 친구들이다 요렇게도 말도 하고, 네. 뭐 끌어와라 요것도 다른 용어로 쓰는 것도 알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탱커분들이 자주 쓰시는 거라서 저는 잘 기억이 잘 안 나고요. 네, 요런 경우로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저 여기 휘감는 뿔이라고 하는 여기에 등록된 스킬도, 네, 어, 옛날에 처음에는 Entangle Root 요렇게 불렀다가 저 배우기 시-, 한참 와우 빠져서 하기 시작할 때는 이제 뿌리 묶기를 줄여서 뿌묵 요렇게 부르고, 네, 요즘은 어떻게 부르나 모르겠어요.
그 어떤 어둠도 생명의 어머니가 가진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휘감는 뿔이라고 불러주나? 네, 그렇진 않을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보면서 저도 어떤 건지 파악을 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와린이 입장이기 때문에 다는 모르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나오는 혹시라도 맞는 정보들은 구 년 전에 알고 있던 그런 정보들입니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 와중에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있고요, 있고요. 아주 위험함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건 뭔데? 구원의 땅. 어, 저기에 저기 구원의 땅이라는 좋은 스킬이네요. 이로운 스킬. 음흠, 음흠, 음흠. 보스인가? 보스냐?
그 어떤 어둠도 생명의 어머니가 가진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재채기가 날려해서 마이크를 잠깐 뺐어요. 아, 뺀 게 아니고 껐어요. 네. 이엇.
그 어떤 어둠도 생명의 어머니가 가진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dispel도 해가면서, 음, 요거 굉장히 유용하네요. 요 자연의 치유력이 나는 요거. 네. 원래 저렙 구간에 요게 등장하는 스킬이 아니라서 이게 디버프 스킬이거든요. 우리 아군들의 안 좋은 효과를 요렇게 없애주는 그런 마법인데, 원래 저렙 구간엔 요게 없어서 그냥, 응? 너넨 어차피 디버프도 맞는 것도 뭘, 어, 몇 개 없잖아. 그냥 힐로 때워, 요런 식이었는데 저렙 때부터 생겨가지고 이게 되게 편해졌네요. 음, 그래. 아무래도 저렙들도 이런 디버프는 풀어주면서 데미지 안 맞을 수 있는 건 안 맞는 게 좋지. 음, 역시 나날이 발전하는 World of Warcraft. 음, 아주 좋습니다. 얏.
그 어떤 어둠도 생명의 어머니가 가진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구 년 전에 왔을 때보다 정말 압도적으로 많은 것이 발전이 했네요. 와, 좋습니다. 몇 마리 붙어 있는 거야? 오, 한 다섯 마리인가 붙어 있었는데 요 탱커분이 딱딱하네요. 되게 아주 좋습니다.
붉은 용 군단의 힘으로 상처를 치료하십시오.
음흠. 저기 빨간 용이 자꾸 요 녹색 요 장판을 깔아주면서 뭐라 뭐라 씨부리네요. 음, 그래. 도와주는데 뭐라고 말은 못하겠고 그냥 도움 주시는 대로 받아야지. 이 말이나 해야 되겠다. 기역 시옷. 아하. 그래서 요거 클리어 하면은 바로 렙업을 하고 시작하겠네요. 사십삼 레벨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쭉쭉 크는군요. 음. 하루에 못해도 오업 정도는 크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빨리빨리 컸으면 좋겠다. 빨리빨리. 음, 무럭무럭 커서 빨리. 일 차 목표는 나르는 탈 것을 타고 싶어요. 와이번 졸업하고 싶습니다. 그냥 하늘에서 자동 이동키 눌러놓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고 싶어요. 음흠. 그리고 처음 타는 나르는 탈 것이 기본 저, 저희 타고 다니는 박쥐나 와이번보다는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동 속도가. 음. 그러기를 희망합니다. 돈 주고 사는 건데, 에? 뭐야, 돈 주고 실컷 차 사는데 대중교통보다 느리면 안 되겠죠? 음, 제발 그러길 희망합니다. 뭐야, 나 근데 왜 룩이 바뀌었니? 음, 인간이 됐네요. 음, 암소에서 인간이 됐습니다. 뭐지, 이거 누구 버프지? 음, 그래. 괜찮아. 룩 변환해주는 거는 나는 환영해. 언제든지. 만약에 호드 쪽에 블러드 엘프한테 드루이드가 있었다면 저는 가차없이 블러드 엘프 드루이드를 했을 겁니다. 근데 트롤과 타우렌밖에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차악을 선택해서 타우렌을 한 것 뿐입니다. 아하. 트롤은 너무 못생겼어요. 저는 룩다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해서 그러는 동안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빙글빙글 돌아서 최종 보스 암네나르 앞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말할 때마다 어감이 좀 그렇네요. 이름이 암네나르가 뭐냐 너? 암내 날 것 같다는 그런 친구니? 암네나르? 그래? 음. 음흠. 그리고 혹시라도 며칠 전에 방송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요거를 못 보셨을 겁니다.
그 어떤 어둠도 생명의 어머니가 가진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급속성장이라는 요런 스킬이 새로 생겼고요. 요거 보시면은 마나를 조금 많이 소비하죠. 이백일 정도 소비하고요. 아하. 이렇게 한번 사용하면은 사용한 사람의 삼십 미터 이내에 있는 친구들한테 모두 다 걸리고요. 여섯 명까지 걸리고요. 네. 그렇게 해서 몇 초고 칠 초에 걸쳐서 이백육십삼만큼 치유해주는 광역 치유기입니다. 음흠.
힐량은 의외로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없는 것보다 나, 낫기 때문에, 네, 어떻게 해서든 우리 아군들 죽이지만 않게 해놓으면 제가 힐로 다시 살려줄 수 있으니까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스킬을 얻었고요. 그런 와중에 죽음 예언자 블랙손이라고 하는 친구가 아마 보스일 겁니다. 친구한테 당도를 했고요. 요번에도 여유로운 것 같으니까 또 딜러로 빙의해가지고 딜을 같이 넣어주도록 하죠. 나는 근데 뭐 맞았는데 아프노 이렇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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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음, 쫄라왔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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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안전하게 저한테 힐 한번 하고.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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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잠깐만. 껍데기 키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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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고. 잠깐만. 음흠, 요럴 때 급속성장으로 전체적으로 힐을 감아주고요. 워스톰프 쾅 한번 찍어서 스턴 걸어주면은 더 빨리 잡겠죠. 보셨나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요 전투 발구르기 요거를 사용하면은 일 분 삼십 초에 한번 쓰나? 그러면은 일정 주변에 스턴을 걸리게 하는 그런 이동 불가기입니다. 롤 하시다 오신 분들은 군중제역이라고 알고 있죠. 씨씨기. 네. 그래서 기본적인 생존기들은 가지고 있는 World of Warcraft입니다. 당연히 마법사는 순간이동을 가지고 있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네. 잠깐 위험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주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네요.
불균형 군단의 힘으로 상처를 치료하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아, 나한테 뭐가 걸렸으니까 dispel을 했고요, 방금. 음, 유령 의상이라고 하는 버프를 저한테 걸어줬습니다. 누군가가. 이거 마법사 스킬인가? 음, 룩 바꿔주는 이런 스킬도 있었구나. 음흠. 오! 여기 있으니 블랙손이라고 하는 친구와 암네나르라고 하는 보스가 두 개가 동시에 등장하는군요. 오, 좋네. 어차피 우리는 마나와 기력 이런 게 충분하기 때문에 빨리 클리어하는 게 좋아. 음, 마음에 드는 친구네.
영웅들이여, 구원된 땅에 올라서서 생명이 다시 돌아오도록 하십시오.
얏? 얏? 음. 그리고 저 친구가 뭔가 자기랑 저희 플레이어들을 묶는 어떤 저주 같은 의식을 시행하는데, 그거 하면 아마 피가 빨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지속을 오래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빨리빨리 풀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링크가 걸리면은 여기 가운데 누구에게 뭐 어떤 거를 시전한다라고 뜨고요.
어서요. 구원된 땅에 올라가 자신을 보호하십시오.
네, 그렇게 하면 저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라색 선, 요, 요, 요 보라색 줄넘기 요거 걸리면 저렇게 피가 딸죠. 요렇게. 저거는 여기 이렇게 저 용이 소환해주는 요 녹색 필드에 들어가면은 끊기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시스템을 넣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음흠, 역시 와우는 언제 해도 재밌어.
영웅들이여, 구원된 땅에 올라서서 생명이 다시 돌아오도록 하십시오.
아하, 아주 재밌어. 누구한테 시전하노? 여기 드루이드한테 소환했죠. 이렇게 뒤로 와서 뒷걸음 쳐서 이렇게 녹색 에너지가 들어가게 해서 피를 못 회복하게 하는 거 보이셨죠 방금? 음.
와우는 요렇게 작은, 옛날에는 요게 정규 던전이었기 때문에 요런 친구들도 요렇게 일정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각자. 그래서 모든 보스가 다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주 재밌는 게임을 보셨고요.
끝났군요. 저는 성물함을 안전히 보관하겠습니다.
나도 퀘스트 깰 수 있나?
이제 암레나르는 가시멧돼지를 지배하거나 칼림도어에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잠깐 보자. 음, 난 아니니? 에이, 아쉽다.
행운을 빌어요.